안녕하세요. 저는 작업치료사로 근무하고 있는 정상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언어재활사로 근무하고 있는 나영지라고 합니다.
저희 그 서초아이발달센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발달 지연의 위험이 있는 아동들이나 아니면 발달 지연이 있는 아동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른 병원이나 사설센터처럼 일 대일 치료가 아니라 저희는 가정으로 직접 방문을 하여가지고 이제 보호자, 양육자 코칭을 통해서 이제 아동을 조금 전반적인 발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발달 관련된 일을 아예 하지 않으시다가 아이의 좀 발달 지연을 파악하시고 발달적으로 공부를 하거나 학교를 다니시기도 하고 또 이제 집안 환경이나 놀이 환경을 아이 관심 분야에 맞춰서 직접적으로 많이 바꿔주시는 부모님들도 봤고 또 이제 뭔가 거창한 노력을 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가정에서 정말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아이에게 꾸준히 알려주시는 부모님들을 보면서 정말 그 노력과 인내에 대해서 저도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가 이제 인상 깊었던 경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말 한마디 하는 것들, 또 그리고 제가 코칭으로 알려줬던 것들, 것들을 조금 바로바로 적극적으로 수용하시고 실천하시는 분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그리고 해야 하는 것들을 조금 알려주면은 이제 아이가 그거에 조금 집중할 수 있게 환경을 바꿔준다거나, 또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이 은연중에 아이들한테 좀 옷 입히기라던가 먹는 거라던가 그리고 좀 습관적으로 많이 도와주시는 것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했을 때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고 자기의 이제 일상생활에서의 모습 한 번 더 이렇게 반성해 보시고 그거에 아이 발달을 조금 더 촉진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제가 어머님들한테도 많이 배웠었고, 또 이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제가 이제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근거에 기반해가지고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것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저희 일단 조기개입 프로그램 자체가 좀 연령이 어린 아이들 위주로 많이 진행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병원에 가지 않는 아동들도 있고, 이렇게 치료를 받지 않는 아동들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의사랑 이제 만나가지고 아이가 이제 진단을 받거나 의사 소견을 받거나 하는 경우도 적은 아동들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조기 개입을 하고 아동이 이제 발달함에 따라서 이제, 어, 이제 의사의 소견도 듣고 진단도 받아야 되는 시간이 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어머님께 잘 설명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어머님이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한데, 저희가 아무래도 발달 관련된 전문가다 보니까 이제 보호자의 그런 심리적인 부분까지 좀 이렇게 고려하는 것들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연계된 기관으로 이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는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까지 저희 센터에서 같이 해주면은 조금 좋지 않을까 많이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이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저희 프로그램 자체가 가정으로 방문해서 다음 단계 발달을 위해서 촉진 활동들을 부모님께 제공드리고 부모님이 직접 실천해보는 것들을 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어머님이 많이 노력해 주시긴 하지만 이제 어머님이 노력하신 만큼 아이 발달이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조금 속상해 하실 때 마음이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이 있고, 아무래도 가정에서 뭐 조부모님이라든지 뭐 아버님 이렇게 여러 가족들이 함께 양육을 하는데 일관되지 않은 태도라든지 조금 의견 차이로 인해서 어머님이 좀 고군분투하실 때도 마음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문제들을 보다 보니까 아이 발달도 있지만 뭐 좀 뭐 추후에 경제적인 지원이라든지 여러 프로그램들을 어, 저희 프로그램이 끝나면 추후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긴 하지만 사실 그곳들의 대기도 너무 길기도 하고 좀, 어, 다양한 분야는 없어서 그 추후에 대한 것들도 조금 노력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팀으로 방문을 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 안에 아이를 파악해야 돼서 내가 봐야 할 부분도 있고 다른 선생님이 봐야 할 부분도 있어서 조금 파트를 나누는 것들도 필요한데, 이제 다른 선생님 영역에서 아, 아이가 잘하는 것들도 저도 볼 수 있고, 아무래도 저는 언어적인 <laughs> 면에서만 보다 보니까 아이의 부족한 점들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서 어머님이 속상해 하실 때도 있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하는 것들을 보고 아, 아이가 잘하는 점들에 대해서도 조금 피드백을 드릴 수 있어서 조금 더 응원해 드릴 수 있는 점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협업 과정에서의 가장 좋은 점은 저만 딱 아이를 보다 보면은 딱 협소한 시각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다양한 선생님들과 같이 보게 되면은 아, 선생님께서는 이런 생각도 하고 어, 이렇게 코칭도 해주시네 라는 것도 배울 수가 있어서 가장 크게 좋은 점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문했을 때는 아무래도 딱 저의 시각으로만 얘기하게 되는데, 그렇게 이제 저희 센터에서는 이제 아이를 키우시는 분도 있고 또 그 다양한 영역에 계신 선생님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발달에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양육적인 거에서도 저도 많이 도움을 많이 받게 되고, 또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는 서비스 코디네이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양육을 조금 더 넘어서 가지고 이제 그 동네라던가 그 구에서 하는 것들도 이제 가족들에게 지원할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가장 큰 어, 장점이자 제가 많이 배워야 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가정 방문해서 보호자 코칭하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아이랑 일 대일로 많이를 하게 돼요. 그거를 통해서 어, 이렇게 삼십 분 동안 나랑 열심히 해도 나머지 이제 집에 가서 있는 이제 스물세 시간 동안은 과연 어떻게 지낼까? 내가 하는 것처럼 보호자분들도 이렇게 해주실까에 대한 것도 많이 고민도 많이 했었고, 제가 이런 식으로 했어요. 한번 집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숙제를 내주셔도 어머님, 아버님이 그거를 따라하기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그때는 몰랐었거든요. 아무래도 병원이라던가 그런 데가 딱 이렇게 구조화된 환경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이가 좀 더 집중하기 쉬운 환경, 좀 더 이렇게 따라하기 쉬운 환경이었었는데, 근데 이렇게 가정으로 가게 되다 보니까 보호자분들이 어, 왜 이 숙제가 어려웠었고 왜 병원에 했었던 걸 아이들이 조금 더 힘들어 할까라는 것을 많이 알게 됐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제가 하는 것들을 조금 더 가정에서 할 수 있도록 보다 쉽게 난이도를 낮추고 쉽게 설명해서 조금 더 자주 반복해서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통합 어린이집에서 근무를 한 이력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어린이집에서 일했을 때 느낀 점은, 어, 얘가 집, 이러, 여기선 잘하는데 왜 집에선 어렵다고 하지? 어, 정말 모르겠네 라고 생각했던 분, 분들이 있는데, 직접 집으로 가서 보니까 아이들이 꽤 원이랑 생활이 다른 점들도 있고, 이제 익숙한 집, 익숙한 엄마랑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아이들이 할 수 있는데 못하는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어머님이랑은 평소에 없다가 이제 가정에서는 어머님이랑 함께 진행을 하다 보니까 구두로 전달드렸던 내용들을 직접 보여주고 어머님이 보시니까 조금 더 이해도 빠른 부분도 있고, 아, 어머님이 이래서 어렵다고 했구나 라는 걸 직접 몸으로 <laughs> 느낄 수 있어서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에 관련된 것들, 예를 들면 그냥 발달 단계라던가 그런 치료적인 기술 같은 거, 그거는 정말 기본이고 기초로 이렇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조기개입 이렇게 가정 방문 같은 경우는 그거를 넘어서 어머님께서의 양육이라던가 아니면 그 가정 형태, 그런 환경이란 것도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또 그리고 아무래도 가정이라는 그런 특수한 환경 속에서 조금 더 치료적인 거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많이 바꿔보고 가정에 있는 것들로 많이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정말 기초적으로 많이 가져가야 되고, 그 외의 것들도 뭔가 음식이라던가 문화, 그 가정의 문화라던가 경제력이라던가 아니면 양육 태도라던가 그런 것도 조금 많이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거랑 같이 덧붙여서 물론 학교에서나 책에서 보는 이론들도 많지만 현장에 나갔을 때는 정말 어, 예상치 못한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그걸 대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영역에 관심을 가지는 것들도 필요하고 어머님이 좀 용기와 이제 그런 마음들을 잃지 않도록 응원해주는 마음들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내 영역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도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는 모르더라도 선생님께 질문 드릴 수 있으니까 전반적인 조금 기본적인 것들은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어린이집도 있고 병원에도 있다가 이제 여기로 오게 됐는데, 어, 가정에서 아이가 조금 바뀌어야 그런 이렇게 다양한 어린이집이나 학교라던가 그런 지역사회에서도 아이가 조금 바뀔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거기에 당연히 이제 보호자와 아니면 지역사회 사람들이 많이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정 방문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서초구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까지도 조금 널리 알려지고 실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이 발달을 관련해서 고민하는 부모님이 계시면 사실 병원이나 치료실을 가기에는 뭔가 꺼려하시는 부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조기 개입은 가정으로 방문해서 조금 더 친근하고 쉽게 알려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어, 저희 센터 같은 기관들이 전국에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조금 부모님들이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